아, 마트가 없습니다. 마트가 없는 것 같아요.
한 바퀴 돌아보자.
안 돼요. 너무 추워요. 빨리 집을 가야 돼요. 힘들어요.
이게, 이게 좀 마트 좀, 마트 아이가?
마트네요.
보자.
다이소 느낌이에요.
다이소 느낌이네.
맞. 생활
아, 아이고, 아이고. 그네. 여기는.
무슨 먹는 마트가 없네. 어, 펩시.
펩시는 뭐 어디 나라 가나 다 있지.
펩시. Korean food 먹어요.
어? 어디?
Korean food.
어디에 있는데?
여기요. 맞았어요.
아, Korea food. 여기 갈까?
네. 네.
사람 아무도 없네. 어, 좀 더 돌아다니면서 어, 원래 또. 아, 들어가서 뭐 하려고?
돌아다니기 너무 힘들어요.
들어가서 뭐 할 건데?
들어가세요.
게임 할 거잖아.
네.
아, 근데 어떻게 몽골 와서 게임을 하냐?
이거 할 거잖아요.
삼촌 안 하고 뭐 편집해가지고 올리든가 해야지.
그러니까요. 저 편집할 줄 모르니까 그동안 게임을 하고, 그리고 뭐 한 열 시쯤부터 나가보고 많이 춥나 한번 볼래요. 얼마나 춥나. 저 비빔밥 밥 겁나 많은데요?
아, 잘못 시켰어.
음, 양보했어.
밥이 없는 줄 알고 시켰는데 다 밥이 같이 다 나오네.
내일 밥까지 합칩시다.
어?
내일 밥까지 합쳐요.
아,
망했다.
이 초등학생이랑 다니니까 이 딴 데 갈래 했는데, 어?
삼촌!
그냥 이, 이게 오자고 해가지고 왔더니 세 개 시켜. 어쩐지, 어? 밥 없다 해가지고 시켰는데, 어? 아, 김치찌개, 돼지불고기, 그리고 이거 <laughs> 비빔밥까지.
진짜 진짜.
아, 씨, 두 개만 시킬 걸 이거를, 어? 밥이 없다 해가지고 그냥 따로 나온 줄 알았는데. 먹어야지. 한번 먹어보자. 빨리 먹고. 김치찌개 맛 어떤가? 음, 좀 싱겁네. 좀 싱거워. 좀 뭐라 하냐 이거.
네?
음.
이거는 소불고기.
다 맛있네. 맛있네.
맛있어? 집에 거보다 맛있어? 엄마 거보다? 그럼 맛없는 거지. 엄마는 요리를 잘하는 건 아니잖아. 할머니 김치가 맛있어서 그렇지.
잘하죠?
어?
잘해요.
엄마 김치찌개보다 맛있어?
네?
엄마 김치찌개보다 맛있어?
네. 이거예요?
응.
아니요. 이제 지금은 지금 맛이 없어서 들어가요. 그요. 아, 몇 바퀴 돌려요?
음, 먹고 싶은 만큼. 됐다. 너무 많다.
이것도 뭔가 싱거울 것 같아. 음. 맛있어.
응?
맛있어.
얘 누가 다 먹었노? 많다고 그러더만. 어?
제가요.
니가 다 먹었구나.
아니요. 저희 참 김치찌개 인정.
니가 다 먹었다. 그래서 니가 들면 되잖아, 어차피. 삼천 이거 니가.
와, 꼬깔콘.
와, 이게
원래 저 정도 오천 원이네. 차라리 이걸 사요.
아, 몽골리안 있네, 이게.
딱 있어요.
아유, 사, 삼촌 눈으로 또 딴다.
무슨 엄지는요?
달라야지.
엄지가 영어로 뭐예요?
음, 모르겠다. 그냥 몸으로 표현해. 봉지 달라고 해봐.
엄지가 영어.
봉다리. 봉다리.
여.
이거. 말 알아듣잖아. <laughs>
그 바이 이렇게 하세요?
어.
너 때문이야. 너 때문이야. 간 때문이야. 뺏기기. 아, 이거 내 키가 작으니까 하기가 너무 불편하다. 감성 샵.
아이고, 첫날인데 쉽지 않네. 어?
네, 너무 쉽잖아요.
아, 여기 농장인가?
네, 아예 농구장이에요.
풋살장인가? 아, 농장이네.
이제 끌게요.
감기 걸렸어?
네?
어?
감기요? 아니요, 비염이요.
그 비염이 그 심해가지고 여행할 수 있겠노?
네. 그래서 약 챙겨왔잖아요.
약 먹어야 되는 거야?
네.
아, 라면, 어? 안성탕면?
네.
물 오백오십이잖아, 그죠?
네.
정확하게 어떻게 맞추지? 아, 이 몽골 물은 그냥 먹어도 되나?
맞네.
의심스러워서 일단은 그거 물 저거 어제 한 거 그걸로 어?
이게 몇이죠? 그게 몇이죠?
이게 삼백삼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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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 넣고.
음. 이거 그 공항에서 준 거잖아, 맞지?
네, 어떤 아저씨가.
응, 농장. 이거는 그러니까 한 백 밀리리터, 사, 사, 삼백삼십. 삼분의 이 정도, 삼분의 이를 딱 맞춰야겠네. 삼분의 이.
계산 철저해.
어.
계산은 철저.
어, 아, 조금 됐다, 이 정도. 아, 이렇게 일찍 일어나지도 않는데, 어? 니 때문에 어제 잠은 잘 잤나?
아니, 아니요.
아, 참.
진짜 뻔한 한 시에 잤는데 세 시에 일어났어요.
아, 그래.
그래서
니 근데 음악 틀어놓고 자더라고.
네.
그래서 삼촌도 자는데 잠이 안 오더라. 시끄러워가지고.
그래서 껐잖아요.
그 세 시간 동안 틀어놓고 껐잖아. 어? 봐봐, 봐.
냉기.
아, 지금 몇 도? 삼 도? 사 도? 어, 사 도 정도 지금. 구월, 구월 이십, 오늘 며칠이지?
일.
이십이 일. 어.
냉기.
어.
이게 삼, 사 도예요?
음, 삼, 사 도.
아, 안 본다.
삼, 사 도. 야, 저, 저기 모자는 뭐냐? 모자 걸려있네. 어. 출근하는 아주머니. 펄펄 끓이고 있네. 음. 백정한 비염을 위해서 약 먹어야 된다 해가지고 어제부터 계속 훌쩍훌쩍 거려가지고 자는데도 잠도 안 올 것 같아. 코가 막혀. 목까지 간 거야 이거. <clears throat> 근데 원래 보통 보면 이제 컵라면, 아 컵라면이 아니다. 라면 끓여주고 이래가지고 먹을래 했을 때 한 명만 혼자 먹고 한 명 먹는 거 보면 배고파가지고 한, 한 젓가락 하고 막 이런 식으로 하잖아.
네, 저요.
근데 삼촌은 전혀 그런 생각이 안 들어.
왜요?
어? 별로 맛있어서 안 느껴진다.
왜요?
모르겠다.
아빠가 헐었어 벌써.
그래, 헐, 내가 이야기했잖아. 코 헐다고. 자꾸 그, 응. 국물 안 먹어?
먹을 거예요.
밥 있으면 밥 말아 먹어도 되는데, 그제? 뜨거. <laughs> 숟가락으로 먹어, 숟가락으로. 국자 가져올까?
아니요.
<laughs> 어. 어, 그, 그런 말 있잖아. 뭐, 음, 부모님들이, 응? 자식이 먹는 거 보면은 안 먹어도 배부르다고. 딱 그런 느낌인데, 지금. 삼촌은 안 먹었는데 라면 한 그릇 먹은 느낌이다.
어제 저희가 너무 많이 먹어서 그런 거 아니에요?
어젠 뭐고 네가 많이 먹었지. 삼촌은 뭐 적정량 아니겠나. 어.
원래 그 정도 먹어요.
<laughs>
다 먹었다.
다 먹었어? 설거지 해야지. 설거지 할 수 있나?
아니, 네.
어?
근데 하기 싫어요.
어?
근데 하기 싫어요.
하기 싫다고?
네.
아, 야, 원래 여행하고 이렇게 하면은 그 이런 호스텔이나 게스트하우스 가면은 이렇게 해먹잖아?
네.
해먹고 나서 자기가 먹은 건 자기가 다 해야 돼, 원래. 응. 밖에는 뭐 열심히 닦을 필요 없어. 한번 쓱 하고 안에를 열심히 매매 닦아줘야지. 손잡이 그런 거 닦을 필요 없어. 아침, 점심 표시돼 있어?
네. 네, 똑같아요.
저녁 건데?
똑같아요, 생각.
아, 똑같아. 일일에 두 번 먹네. 그럼 아침, 점심, 저녁만 먹네. 어제는 왜 안 먹었어?
다 먹었어요.
까먹으니까 아프지. 입 대고 먹어, 어차피 뭐.
알약을 먹으면 너무 써요.
당연히 약은 쓰지. 어? 몸에 좋은 건 쓴 거야.
아,
새로 들어오신 분 구독! 저쪽 보고 저쪽! 구독, 구독!
구독!
어? 구독 좀 해주세요.